십팔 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구월, 우리 이번에 구월에 친 모의고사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To whom it may concern, 관계자분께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왜 관계자라고 해석이 되나요? 라고 보시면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관계 대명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된 거야. It may concern to whom. 원래는 이런 문장입니다. 원래는 어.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아니다. 근데 이건 안 낼 것 같아. <laughs> 제가 설명하기도 귀찮네. 안 낼 것 같아요. 나오면 너무 쪼잔. 이것만 알고 있으세요. 얘 that으로 바꿀 수 없다. 요걸로만 알고 있으시고 안 나온다. 어, concern 그리고 걱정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관련 있다라는 동사 뜻도 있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갑시다. 어, 딴 거는 굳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네. 자, 첫 번째 문장. I am writing to express my deep concern about the recent change made by Pittsburgh train station. 나는 쓰는 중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죠. 진행형. 나는 쓰는 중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express my deep concern. Express, 표현하다 라는 뜻입니다. 표현하다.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중이다. 뭐를 표현해? My deep concern. 여기서는 걱정이라고 해석이 됐네요. 나의 깊은 걱정을 표현하기 위해 글을 쓰는 중입니다. 뭐에 관한? About the recent change. 최근의 최근의 변화에 대한 깊은 고민, 아, 깊은 걱정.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면 요 자체가 하나의 전치사구다. About이라는 전치사가 이끄는 전치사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전치사구가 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의 변화에 관한 깊은 걱정을 표현하기 위해 나는 글을 쓰는 중이다. 자, 이 최근의 변화, 또 얘를 꾸며주는 과거분사구가 뒤에 나와요. Made by Pittsburgh Train Station. 피츠버그 기차역에 의해 만들어진 최근의 변화. 이 변화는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과거분사를 쓴 겁니다. 여기 making 이렇게 현재 분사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자, 다음. The train at the station had traditional ticket offices with staff before. 자, 그 역은, 그 기차역은 가지고 있었다. Traditional ticket offices. 티켓 매표소, 전통적인 티켓 매표소를 가지고 있었다. With staff. 직원이 있는 티켓 매표소를. Before. 전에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요것도 하나의 전치사 구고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이것들은 this 이것들은, 자, 이것들이라고 하면 가리킨 게 뭐야? 이 this가 가리킨 거는 얘를 가리킨 거죠. 직원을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티켓 매표소. 이것들은 have been replaced. 요거 잘 봐야 돼요. 어, 이렇게 보면 현재 분사죠. 아, sorry. 이렇게 보면 현재 완료죠. have pp. 그치? 근데 이렇게 보면 be replaced. 이렇게 보면 뭐야? 수동태죠. 그래서 완료 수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료형과 수동태가 동시에 쓰임. 자, 이것들은 이렇게 볼까? Are replaced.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쳐봐. Replace 뜻 뭐예요? 뭐뭐를 대체하다죠. 대체하다. 근데 be replaced, 대체되다. 수동태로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근데 대체되었다. 이렇게 어, 현재 완료의 의미를 더해주고 싶어서 이 be동사를, 원래 be동사죠. Have 피피로 바꾼 거야. Have 얘 피피로 바꿔야 되니까 been. 그래서 have been replaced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것들은 대체되었다. 뭘로? With ticket vending machines. Vending machine이면 뭐 뽑는 거, 뽑는 기계거든요. 티켓 vending machine, 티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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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매기, 승차권 발매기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승차권 발매기로 replace 되었다. 대체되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However, 그러나 individuals 개인이죠. 개인, 개인들, 사람들 who are unfamiliar with these machines. 주격 관계대명사가 요 꾸며주고 있습니다. 뒤에 주어가 생략됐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맞죠? Unfamiliar. Familiar 이러면 친숙한이거든요. With랑 함께 쓰입니다. 보통 뭐뭐 뭐뭐에 친숙한 이런 뜻인데 unfamiliar야. 그러면 뭐 친숙하지 않은이죠. 뭐에 친숙하지 않은? 이 기계들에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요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Individuals라고 쓰여서 복수형으로 수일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요 관계사절 내에서도 are이라고 쓰이죠. Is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요까지가 주어고 요까지가 주어고 동사. 이러한 개인들은 어, 이 machine, 이 machine이면 얘를 말한 거죠. 이 티켓 발매기 요거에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are 뭐이다? Now 지금 experiencing 경험하는 중이다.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경험하는 중이다. 뭐를? Difficulty 어려움을 경험하는 중이래요. 어디 있어서? Accessing the railway services. Access 접근하다라는 단어고 어, 철도 서비스에 접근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또한 is라고 쓰이면 안 된다 라는 거 포인트. 얘가 주어니까.
다음, since these individuals heavily relied on the staff assistance to be able to travel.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Since는 여기서 because로 해석하시면 돼요. 뭐뭐이기 때문에. 이러한 개인들은, 이러한 개인들이라고 하면 앞문장에 나오는 개인들이죠. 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요 사람들. 이러한 개인들은 relied on, rely on이면 뭐뭐에 의존하다 라는 뜻입니다. Heavily, 엄청나게 의존했대. 뭐에 의존했대? The staff assistance, 직원의 assistance, 도움이, 어, 직원의 도움에 엄청나게 의지를 했대요. To be able to travel. To 플러스 동사 원형. 동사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근데 저 동사 자리에 들어온 게 뭐야? Be able to travel. 이게 들어왔죠. Be able to 동사 원형 이러면 동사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행할 수 있기 위하여 직원의 도움에 크게 의존했다. 어, 이렇게 크게 의존했기 때문에 they are in great need of ticket offices with staff in the station. 그들은 뭐에 처해 있대요? In great need of ticket offices. 전치사구가 하나 나와 있죠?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 Great need, 큰 필요성. 뭐의 필요성? Of ticket offices. 티켓 매표소의 큰 필요성에 처해 있대요. 뭐가 있는? With staff in the station. 역 안에 있는 직원이 함께하는 티켓 오피스의 큰 필요성. 어, 이해가 되시죠? Therefore, 그러므로 I am urging you to consider reopening the ticket offices. Urge는 어, 뭐뭐를 강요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는 강력히 촉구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오형식이 사용됐어요. 일단 서술어 자리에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가 들어왔고 나는 촉구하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 자, 이 친구 오형식이 사용됐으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간 게 consider, 고려하다. 품사가 동사인 단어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왔어요. 이럴 수는 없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원래 보어 자리에는 명사랑 형용사 두 개밖에 못 들어오는데 동사가 들어온 게 말이 안 된다. 하지만 특정한 형식을 만족시키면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Urge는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지각동사 다 아닙니다. 그 외에 해당하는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는 to부정사만 써야 된다 라는 거. 무조건 to부정사만 써야 된다. 오케이?
자, 나는 너가 고려하기를 강력히 촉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뭐를 고려하기를? Reopening the ticket offices. 티켓 매표소를 다시 열기를 고려하기를 너에게 강력히 촉구한다. 자, 다음. With the staff back in their positions. 직원이 다시 그들의 자리로 돌아온다면, 즉, 그 직원이 원래 그 티켓 매표소를 도, 티켓 매표소에서 티켓 뽑는 걸 도와줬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직원이 돌아온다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would regain, regain 뜻 뭐야? gain이라는 말은 얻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regain이야. 다시 얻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다시 얻을 것이다. access, 접근을. 뭐에 대한 접근을? 철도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이런 건 to부정사 아닙니다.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들어와야 되죠. 근데 여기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들어와 있지. 요거는 그냥 전치사 to입니다. 전치사 to랑 to부정사일 때 to랑 다르다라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런 게 동사 원형, 아, 요런 게 to부정사지. to 플러스 동사 원형. 여기는 to 플러스 명사죠. 그냥 하나의 전치사 구입니다. I look forward to your prompt attention to this matter and a positive resolution. 어, 자, look forward to 뭐뭐를 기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나는 뭐를 기대한대? 나는 기대합니다. Your prompt attention. Prompt는 즉각적인이란 뜻이에요. 즉각적인. 비슷한 뜻으로 instant 있고 그 다음에 immediate 요 정도 뜻 있죠. 나는 즉각적인 attention, 주목. 어. 즉각적인 주목. 여긴 신속한 관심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즉각적인 주목을 기대한다. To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한. 그리고 또 뭘 요구, 뭐를 기대한다? A positive resolution. 긍정적인 해결을. Resolve가 뭐뭐를 해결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해결하다. 근데 요거의 명사형이야. Resolution이. 해결입니다. 해결. 어, 긍정적인 해결을 기대한다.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다 단어 문제밖에 없죠. 어, 단어를 많이 잘 외워줘야 된다. 어, 요 정도 보시면 되겠다.